다음으로는 경금이 천간에 있는 분들의 어, 병오년 운세에 대해서 해석을 좀 해볼 건데, 어, 경금이 천간에 있는 경우에는 일 인 이 역을 하는 병오년이 된다라고 해석을 할 수 있어요. 경금이 천간에 있을 때 리더의 역할도 해주셔야 됨과 동시에 본인 개인의 어떤 실무자로서의 역할도 진행을 해야 된다라는 것이 천간에 경금 있는 사람들의 특징이 된다라고 해석을 할 수 있고, 공동의 안녕과 함께 개인이 실무자로서 활동을 하면서 성과도 같이 내야 되는 그러한 병오년이 어, 천간에 경금 있는 분들께 예상이 된다라고 해석을 할 수 있게 됩니다. 그래서 천간에 경금 있는 분들 매우 바쁜 병오년을 보내게 될 것이다 라는 해석을 한번 해볼 수 있을 것 같고요.